Sunshine. 너무너무 멋져 눈이 눈이 부셔 숨을 못 쉬겠어 떨리는 걸.
아, 너무 힘들다. 아, 왜 이렇게 안 되냐고. 아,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야, 춤이. 아, 잘 추고 싶은데 이렇게 안 되는 거죠. 아,
좋아하는 난 용기가 없는 걸까? 어떻게 해야 좋은 걸까? 두근두근 맘 졸이며 바라보고 있나.
힘만 들고 <laughs> 내가 왜 이러고 있나.
Brave girls, you ready? 그날을 잊지 못해 baby. 날 보며 환히 웃던 너의 미소에 홀린 듯 I'm fall in love.
지금 내가 뭐 하는 거지? 막 이런 생각이 드네요. <laughs> 갑자기 현실 자각 타임이 막, 아, 내가 뭘 위해서 이러고 있지. <laughs> 아, 진짜. 아, 배 아파. 어깨가 아픈지 모르겠네.